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김호중부터 정치인들까지 거짓말 게이트, 한국은 거짓말 공화국. 네, 참 답답한 그러한 대한민국의 상황이다라는 것입니다. 지금 대한민국은 저출산 고령화, 그리고 서민경제 붕괴, 자살률, 뭐 이런 것 때문에 나라가 지금 망할 지경에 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연예인들부터 정치인들, 그리고 이 사이비 종교가 넘쳐나고 있는 이 대한민국의 현실을 보면은 정말 기가 막힙니다. 이 거짓말 공화국이 아니냐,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에, 그러한 정황이고요. 네, 이 거짓말 또 거짓말, 김호중 씨, 예? 이게 바로 스불제, 스스로 불러들인 재앙이다라는 거죠. 네, 이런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, 네, 불륜 고백 편지에 발목 잡힌 최태원이죠. 네, 재판에서 거짓말. 이런 재벌, 이 문제 같은 경우에도 이 비자금 이런 연루설이 나오고 있어요. 네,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지금 뭐 시효가 지났다 뭐 그러지만 어, 도덕적인 책임은 이거는 분명히 남아있는 부분이다. 이거 국민들이 네, 이 부분에 대해서 네, 법적인 잣대를 못 댄다 할지라도 예, 국민들이 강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고 비판을 할 필요가 있겠다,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. 이 지금 과거에도 보게 되면은 김호중 범죄보다 괘씸한 거짓말 해가지고 이 필로폰 박유천, 에, 그리고 댕기열 신정환, 이거 옛날에 아주 난리가 났었죠. 네, 그래서 이 박유천 같은 경우에도 이 각종 이 거짓말, 마약을 하지 않았다라고 막 눈물까지 흘렸는데 체모에서는 필로폰이 검출돼서 예, 구속이 된 거죠. 이 아주 파렴치한 거짓말을 했던 경우. 또 이 신정환도 마찬가지죠. 네, 그래서 어, 여러 가지 도박 문제, 도박 문제로 어, 큰 문제가 생겼는데, 뭐 댕기열에 가-, 감염됐다, 예, 거짓말로 대중을 농락해가지고 예, 해외를 떠돌다가 귀국해 법적 처벌을 받았다라는 거죠. 네, 이런 부분들, 이거 국민들이 이거 다 기억하고 있는 예, 부분들이죠. 이게 심각한 문제입니다. 그 잊을만 하면 연예인 리스크, 반복되는 거짓말. 그래서 이 가수, 어, 승리 같은 경우에도 에, 결국에는 혐의를 부인했어요. 어, 이 버닝썬 게이트 갖가지 의혹이 제기되자 혐의를 부인했는데, 어, 증거 조작을 주장을 했다라는 거죠. 이 역시 거짓말이었고, 결국에는 아홉 개 혐의로 실형을 살고 출소를 하는 그러한 상황이 있었죠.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 전문가들은 들키지 않을 거라고 믿고 싶었을 거다라는 거죠. 네, 그리고 주변에 이제 회사라든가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많으니까 이런 생각들.
네, 그래서 참 이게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이게 대한민국의 네, 모습이고, 이 국제정치도 마찬가지죠. 트럼프 주한미군 방위비 이딴 거짓말, 실수 혹은 전략이냐. 이 트럼프도 참 이 미국도 큰 문제입니다. 이 바이든이 이 급격한 금리 인상을 통해서 이 꼼수를 통해서 계속 전 세계 인류를 속이고 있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. 그러면서 지금 계속 전쟁을 통해서 자기들 이익을 극대화시키고 있고 달러 패권, 달러의 가치를 끌어올리기 위한 에, 그러한 전략을 쓰고 있는 것인데 전 인류가 너무나 큰 피해를 보고 있는 거죠. 거기에다가 지금 대악마로 나타나고 있는 예, 트럼프 같은 경우에도 이 사람도 너무나 큰 예, 문제점이 많은 사람이죠. 이거 지금 트럼프 입막음 돈 형사재판 유자, 유죄 판결, 네, 이, 이런 정황까지도 지금 어, 와 있는 부분. 그러니까 트럼프도 보면은 참 이거 트럼프의 거짓말 해가지고 이 피노키오 이런 지금 예, 비판의 글까지 나오고 있는데 전 세계적으로 이게 문제다라는 거예요. 예, 너 만날 때 딴 여자도 만남, 예, 피소한 여성, 예, 차두리 양다리 카톡 폭로했다. 네, 중앙일보가 이렇게 보도했는데 또 이 차두리 씨 지금 이 문제가 지금 또 불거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, 어, 영국의 웨일스는 거짓말하는 정치인 의원직 박탈하는 법안을 추진한다. 네, 이게 오, 얼마나 많은 문제가 됐으면 이 정치인들은 정직해야 되고 국민 앞에 올바로 서야 되는데, 그런데 이 지금 의원직 박탈 해야 한다. 이 거짓말하는 정치인들이 너무나 많으니까 이런 문제가 생기고 있는 거죠. 네, 김호중만 왜 케이비에스 출연 정지하냐, 정치인도 적용시켜라. 네, 팬덤이 성명을 냈다라는 거예요. 참 이거 뭐 물귀신 할만도 하죠. 네, 물귀신 할만도 하죠. 네. 또 박홍근, 음주, 김호중, 거부권 윤석열 판박이다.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들. 또 왜 김호중만 이재명, 조국도 출연 정지시켜라. 뭐 이런 얘기들, 예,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서로 물귀신 할만합니다. 네. 네, 이 개그맨 김영민은 음주운전 김호중, 이재명, 신장식 맹폭을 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네, 여기 보게 되면 음주운전 일 회, 예, 무면허 운전 삼 회, 총 정가 사 범이다. 신장식에 대해서 비판을 했고, 이재명도 음주운전 포함한 정가 사 범이다. 음주운전만으로 정가 이 범 허은아, 네, 개혁신당 대표죠. 네, 이런 부분들에 대한 예, 비판이 예, 있는 거죠.
또 이 특검이다 그래갖고 영웅화됐던 이, 어? 박영수, 네, 징역 일 년 구형이다라는 것 자체가 지금 부끄러운 현실이다라는 것입니다. 이거 샅샅이 다 밝혀야 됩니다. 이 가짜 수산업자 금품 수수에 대해서 정말 이 국민 특검이다 해가지고, 어, 대통령까지 에, 잡아넣어가지고 아, 이거 아주 정의로운 사람이구나 했는데 그 이후에 지금 에, 여러 가지 의혹들이 터져나오고 있죠. 오십오 클럽도 그렇고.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에, 국민들이 아주 냉철하게 철저하게 에, 이 오십오 클럽 특검에 대해서도 조용히 묻혀버리면 안 돼요. 이거 강하게 에, 국민들이 목소리를 내야 될 부분이다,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그 대한민국이 결국에는 에, 김호중부터 이 정치인들까지 거짓말 게이트에 빠져버린 거예요, 이거. 네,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에, 여기에 대해서 국민적 비판이 강하게 나와야 되고, 대한민국 국민들이 적어도 정직해야 합니다. 정직. 네, 정직해야 되고, 이거 아이들이 뭘 배우겠습니까? 그래서 어, 제가 이렇게 해외 활동을 막 하다 보면은 거짓말이 아주 그냥 밥 먹듯이 하는 그런 나라들도 많아요. 그러다 보니 대한민국이 요즘에 보면은 그냥 뭐 국제결혼에 대한 문제, 그 비자를 받기 위해서 거짓말로 막 서류를 만들어 대고, 그 불법 체류 문제, 이런 게 다 거짓말인데 아주 아주 그냥 지겹도록 이 거짓말이 넘쳐나는 예, 세상이 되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고, 적어도 아까 그 영국 소식처럼 예, 정치인들 거짓말하게 되면은 퇴출시켜버리는 그러한 법안이 한국도 전개가 돼야 되고, 이 연예인들, 뭐 이 사이비 정치꾼들, 사이비 예, 교주들, 이거 다 우리 국민들이 이 거짓말 공화국을 진실 공화국으로 바꾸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